일요일 오후 가족들과 함께 바람을 쐬러 아라뱃길에 가고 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와이프가 산후 우울증을 앓고 있습니다. 편집일 기준으로 약 복용한 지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요. 큰 변화는 없지만 그렇다고 크게 나빠진 것도 없는, 어떻게 보면 좋아진 것이라 볼 수 있는 일주일 약 복용 후기입니다. 약을 먹은 첫날에는 두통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약 먹는 것 말고도 원장 선생님께서 다음 주까지 해오라고 숙제를 내주셨는데 자기 점검 같은 본인 심정에 대한 체크리스트였습니다. 설문 문항이 꽤 많아 한 번에 다 하지 못하고 다음에 이어서 한다고 잠시 보관 중입니다. 그리고 원장 선생님께서 와이프와 아기를 가끔씩은 떨어뜨리고 와이프에게 온전한 휴식을 주라고 하셨는데요. 제가 토요일에 대학원 수업이 있느라 와이프에게 자유를 주지 못했지만 아침에 짐을 싸서 아이들과 친정으로 데려다 주어서 아버님, 어머님, 처제의 육아 도움을 받으며 와이프는 잠깐 낮잠 좀 자고 쉴 수 있었습니다. 친정에 다녀온 뒤 와이프가 고민이 생겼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몇 달간 친정에 가 있으면 어떨까 하는 고민을 제게 묻더라고요. 아무래도 집에 상주하는 가족들이 많으니까 육아가 조금은 수월해질 것 같아서 고민이 생겼습니다. 저의 의견은 와이프가 괜찮아지는 방법이라면 그렇게 하는 것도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친정 가족들의 동의 여부가 중요하고 가더라도 여러 가지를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며칠 고민 끝에 일단은 가지 않고 나중에 다시 고려해보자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맞아, 맞아. 여기
그 사이에 아라뱃길에 도착해서 주차를 하려 하는데요. 아라뱃길은 주차가 사악해서 올 때마다 고생을 합니다. 오, 새로 생긴 주차장을 발견해서 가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실패한 것 같습니다. 뒤에 차들이 밀리기 시작하면 답이 없기 때문에 막히기 전에 재빨리 후진을 합니다.
내비게이션 멈췄거든. 마늘이나 우유라고 나오는데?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전날 후진을 엄청 한 것 같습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 주차하고 카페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대여소를 지나가는 중인데요. 사이좋은 남매가 자전거를 빌리더라고요. 아, 아라뱃길은 요런 느낌입니다. 카페 빵 좀 구경해 봤는데요. 우선 갈릭 러스크를 팔더라고요. 그리고 머핀 형제들 삼 종이 있었습니다. 쿠키도 여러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허니 러스크가 있었습니다. 신기하게 생긴 약과 쿠키라는데 주력 상품 느낌이었습니다. 크룽지라는 것도 있었는데 크로플과 누룽지를 합한 것이라 추측해봤습니다. 메뉴들이 금방 나왔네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블루베리 스무디, 뽀로로 딸기, 소금빵 등을 시켰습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서양에서는 빵을 먹을 때 손으로 먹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는데 맞겠죠? 영화를 봐도 포크랑 스푼을 이용해서 파스타 등 음식을 먹다가도 바구니에 담긴 빵은 손으로 찢어 먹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어른 음료 뺏어 먹는 것은 호호 습성이기 때문에 엄마 아빠 중 한 명은 꼭 호호와 함께 먹을 수 있는 메뉴를 주문합니다. 영상은 여유로워 보이지만 사실 카페에서 오래 있지는 못했습니다. 둘째 아아의 수유텀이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라 보통 집에서 수유하고 바로 출발해 다음 텀까지 세 시간 정도의 여유가 있는데 왔다 갔다 이동시간이 길어서 카페에서 오래 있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와이프 기분 전환하는 데는 충분했습니다. 오늘 일정은 즉흥적으로 하게 된 것인데요. 와이프가 나와서 바람 쐬니 한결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산뜻한 감정이 산후 우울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뜬금없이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가 떠오릅니다. 드라마를 즐겨보지도 않고 특정 배우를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갯마을 차차차의 노래가 우선 떠오르고요. 아마 기분이 가라앉다 보니까 울적한 노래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드라마의 엔딩도 자꾸 떠오르는데요. 드라마 다양한 인물들의 갈등관계가 마지막에 어떤 부부의 출산으로 해소되는 그런 장면이 떠오릅니다. 출산은 그만큼 축복인데 육아는 그 시기를 잊게 할 만큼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바다 멋있지? 우와.
드라마는 행복한 장면에서 엔딩을 찍으면 끝이지만 우리의 인생은 드라마가 끝난 다음에 그 뒷이야기,
어, 바다 멋있지, 연우야.
은하 저기 배 온다, 배.
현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아니, 쟤네다, 쟤네.
내 어디 가지?
어, 배가 튄다. <laughs>
내 어디 가지?
배 어디가?
응. 은호야, 여기 잠깐 서봐.
아, 저기 항구라서 정박하나 봐.
어딘데?
여기 앞에 튀어나온대.
아, 우와. 우리 절로 가자.
가보자, 구경하러 가보자.
그래.
자기야, 이제 인, 인, 아, 쭉 가서 인도로 가자.
아, 일로 가봐.
자전거, 욕할까 봐, 자전거들이.
일로 와.
응, 배한테 가, 배.
배가 더 빠르다, 이거.
<laughs>